새벽녘 서쪽 하늘 저편에 <laughs> 반짝이는 별빛보다 빛나고 싶어. 두근두근 가슴이 뛰는 걸 숨길 수 없는 모습이지만.
아리아!
엄마야! 마스씨! 여긴 어떻게...
어, 네 주인이 가르쳐줬어. 실력은 여전하네. 다행이야. 아리아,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음...
아,
저기, 하고 싶은 말이란 게 뭔가요?
그러니까 그건 말이지. 어... 아, 막상 말하려니까 입이 안 떨어지네. 잘할 수 있으려나? 멤버들에게 기세 좋게 아리아를 섭외하겠다고 말하기는 했는데, 아, 막상 아리아를 만날 생각하니 막막하네.
어, 마스, 연습실에 있는 거 아니었어?
그렇지. 우선 저 악마의 허락을 받으면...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야?
아리아는 지금 어디 있어?
아리아라면 노래 연습하겠다고 뒷산에. 그 녀석은 왜? 아하! 아리아를 또 무대에 세우려는 거지?
오, 눈치 빠른데?
음, 막장이 따로 없네. 세터 녀석 충격이 어마어마하겠는데?
그렇겠지. 하지만 세턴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거야. 페빌러스 플러스의 리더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세턴이 돌아올 때까지 무대를 준비해야 해.
마에스트로가 아리아를 무대에 세울 생각을 했다니. 이 녀석 말도 없이.
어쨌든 아리아가 필요해. 문제는 아리아를 설득하는 건데. 알잖아. 우리가 썩 친밀한 관계는 아니었던 거. 그래서 당신이 아리아를 설득해줬으면 좋겠어.
하긴 네가 아리아한테 좋은 텃세를 부렸어야지.
에이, 그런 품위 없는 말은 집어 넣어줄래?
아리아는 전혀 신경 쓰지 않을걸? 오히려 네가 자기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던데?
무슨 소리래? 절대로 아니거든?
음, 그때도 저렇게 말했었지.
<laughs> 하지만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어요. 마스 씨는 사실 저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고 있는 거죠.
무슨 소리래? 절대 그런 게 아니거든?
아무튼 네가 직접 말해. 이런 건 당사자가 말해야지.
내가 이렇게까지 부탁했는데도.
이건 페뷸러스 플러스의 일이잖아. 비겁하게 굴지 말고 pretty, sweetie, 데비, 섹시하게 설득해버리라고.
당신이 그렇게 말하니까 기분 나빠.
이게 기분 맞춰줬더니.
Pretty, sweetie, 데비, 섹시하게?
마스?
아니야, 그 멍청한 악마가 한 헛소리는 잊어버리자. 그냥 나답게 하면 되는 거야. 아리아!
어, 네!
아리아가 필요해!
네?
한 번만 더 페뷸러스 플러스가 되어줘!
다녀왔습니다.
어, 아리아! 아리아, 아리아!
어, 왜 그러세요, 주인님?
어떻게 됐어?
다 알고 계셨군요.
어떻게 됐냐고!
<laughs> 하기로 했어요.
진짜?
그런 말을 들었는데 어떻게 거절하겠어요. 게다가 그 스케치 정말 아름다웠거든요.
스케치?
이건
마에스트로님의 스케치야.
마에스트로님께서 저를?
나는 말이야, 이번 공연이 마에스트로님의 기획을 뛰어넘었으면 좋겠어. 마에스트로님이 과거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는 네가 반드시 필요해.
<laughs> 오랜만에 무대에 오를 생각하니까 벌써 가슴이 두근거리네요.
그럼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프로듀서님.
으, 어깨가 무거워서 마개로 떨어질 것 같다.